이론 말고도 이제 법규에서도 이제 힘드시는 부분이 이제 암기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냐. 그래서 암기를 어떻게 하면 잘하냐라고 물어보는 분들의 90%가 뭔지 아세요? 암기를 싫어합니다. 하기 싫은 공부를 사실 먼저 해야 돼요. 연차가 쌓이면서 가장 크게 느꼈던 부분 중에 하나거든요. 어떤 책을 읽었을 때 특별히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없게 되는 상태가 와요. 오는데 그것과 별개로 암기는 또 해야 되는 거예요. 조금 효율적으로 이제 하기 위해서는 두 단계로 나눠서 좀 접근을 해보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첫 번째가 이제 인풋, 두 번째가 이제 아웃풋 얘기입니다. 2차 시험이 주관식 서술형 시험이잖아요. 여기에 이제 포커스가 가야 돼요. 여기에. 다시 말하면 답안지 어떻게 현출을 할 거냐에 대한 건데, 최대한 오감을 쓰는 게 제일 좋아요. 무슨 말이냐면 붓을 할 때 보시면 책을 보죠. 눈으로 보고 이걸 말하면서 그게 내 귀로 들리죠. 독서실에서 혼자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제 말하는 게 안 되기 때문에 강의를 이제 보더라도 그거를 이제 속삭이듯이 얘기를 하면서 내 귀로 들으면서 전달을 하면 그러면 조금 더 효율이 좀 올라가고요. 근데 여기에 그치는 거는 제대로 공부를 한 게 아닙니다. 요거는 비중이 30%밖에 안 돼요. 여기를 이제 70%를 가져가야 돼요. 그럼 아웃풋을 할 때는 보고 말하고 듣는 거 말고 그 내용을 가지고 먼저 생각을 해야 됩니다. 머릿속에 떠올릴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. 말로 할 수 있으면 쓸 수 있어요. 이제 머리로 생각하지 않고 손이 기억하게 해야 된다라는 말들을 아마 나중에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쓰는 부분에 있어서 어리신 분들은 말로 할 수 있으면 바로 쓸 수 있거든요. 나이가 먹으면 이게 바로 잘 안 돼요. 타이핑으로 하셔도 됩니다. 실제 답안 쓰는 연습은 수기로 하셔야 돼요. 수기로. 타이핑으로 할 거냐, 손으로 수기로 할 거냐. 답안을 작성할 때 버퍼링이 사실 걸리면 안 돼요. 그래서 문제 분석하고 목차 잡는 시간이 별도로 있고, 답안지가 이제 20쪽이잖아요. 100분 동안 쓴단 말이에요. 근데 문제 분석하는 시간이 20분 정도는 아마 들어갈 거예요. 좀 이걸 기준으로 이제 말씀드릴게요. 80분을 20쪽에 쓰려면 한쪽에 몇 분에 들어야 돼요? 4분 안에 들어야 되는 거예요. 4분 안에 한쪽에. 이게 갖춰지면 속도에는 큰 문제가 없어요. 그래서 조금 필력이 빠르신 분들, 저도 이제 나중에는 한 3분 20초에서 3분 30초 정도에 들어오는데 외운 거를 쓰는 게 훨씬 더 빨라요. 책을 보고 쓰는 것보다. 별도의 시간을 계속 들여서 연습을 하기보다는 공부를 계속 하면서 그 내용들을 이제 답안지에 쓰면서, 아니면 타이핑으로. 타이핑을 하면서도 이게 멈칫멈칫 하잖아요. 그러면 머릿속에 제대로 정리가 안 된 거거든요. 그래서 결국에 이 아웃풋의 핵심은 이거 쓰는 거다, 쓰는 거. 답안지로 채점을 하기 때문에 답안지에 어떻게든 표현이 돼야 돼요. 그래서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거고, 외울 때는 인풋보다 아웃풋, 여기에 훨씬 더 신경을 많이 써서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암기를 하실 때 모든 내용을 다 쓰기에는 시간 제한이 분명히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걸 타이핑으로 그냥 하시거나, 타이핑도 이제 힘들다 그러면 녹음기 같은 거 있죠? 핸드폰으로 그냥 말로 녹음을 하시면 돼요. 그리고 요새 AI가 발달하면서 답안지를 쓸 때 뭐 손목이 아프거나 그럴 수 있기 때문에, 그러면 타이핑도 힘들면 이걸 말로 녹음을 해서 그거를 정리한 걸 가지고 다시 기억을 하고, 그렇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좀 활용을 하시고, 아웃풋이 어쨌든 제일 중요하다.